포교 사업의 수호자 예수 아기의 성녀 데레사 동정. 축일 10월 1일. 예수 아기의 성녀 데레사와 같이 하루아침에 모든 사람의 경탄과 감동을 일으킨 성녀는 드물다. 그녀는 프랑스에서 태어나고 프랑스에서 사망했다. 그러나 그녀에 대한 공경은 얼마 안 가서 온 세상에 전파되었다. 그녀는 불과 24세라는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났으나 사후 단시일에 성인품에 오른 분도 드물다. 그녀는 1873년에 태어나 1897년 9월 30일에 사망했으므로 현대의 성녀라고 할 수 있다. 그녀의 출생지는 북프랑스의 알라송이다. 부모는 다같이 매우 신심이 두터웠으며 9명의 아기를 낳기 전부터 하느님께 바쳤다. 데레사는 9명 중에서 막내로 어려서부터 경건했다. 이것은 그녀의 본래 성격 외에 양친의 훌륭한 표양을 본받았기 때문일 것이다. 그녀는 겸손하고 양순하며 부모를 극진히 사랑했는데 특히 아버지를 잘 따랐다. 그녀는 8세에 리지외에 있는 베네딕도의 소속인 학교에 들어가 그 기숙사에서 기거하게 되었는데 그때부터 동료들 간의 모범이 되었다. 9세 때 중병에 걸려 위독하게 되었으나 동정 성모 마리아의 정구하심으로 완쾌되었다. 그 병실에는 성모상이 놓여 있었는데 그 성상이 자기를 보고 미소를 띠고 있었다는 것이다. 데레사는 15세 때에 리지외에 있는 가르멜의 수녀원에 들어가고 싶었으나 나이가 너무 어리다는 이유로 승낙을 받지 못했다. 그녀는 예수께 모든 것을 바치고 조용한 수도원에서 일생을 주님께 바치고자 했었던 만큼 이러한 거절은 큰 슬픔을 주었다. 그때 그의 아버지는 다른 신자들과 같이 로마의 순례 여행을 떠났다. 데레사도 아버지와 함께 로마에 갔었는데 그녀는 지금의 나이로 가르멜 수녀원에 들어갈 수 있도록 교황께 청원하려고 했다. 그러나 어떤 절차를 밟아야 할지 도무지 알 길이 없었다.
순례자 일동이 교황을 알현하고 교황으로부터 말씀을 들을 때였다. 순례자 각자는 교황의 반지의 친구를 하고 나오는 것이었는데 데레사는 자기 차례가 되자 용기를 내어 간단한 말로 자기 나이는 비록 어리지만 꼭 수녀원에 들어가고 싶다고 말씀드렸다. 교황은 그런 일은 소속 교구주교에게 말씀드리라고 했으나 그녀는 되풀이하며 열심히 애원했다. 그러자 교황은 딸아 안심하여라. 하느님의 뜻이라면 꼭 수녀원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하고 위로해 주었다. 귀국하자 데레사는 곧 주교께 편지를 보냈고 얼마 후에는 수녀원에 들어갈 허락을 받았다. 그러나 수녀원장은 그녀를 시험하려고 다시 3개월 더 기다리라고 하며 돌려보냈다. 데레사에게는 크나큰 희생이었지만 참고 순명했다. 마침내 소원이 이루어져 그녀가 동경하던 가르멜 수녀원에 들어가게 된 것은 1888년 4월 9일이었다. 그때는 이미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후이므로 그녀의 아버지가 데레사를 수녀원에 데려다주고 돌아왔다. 어린 것을 떼어놓고 돌아서는 아버지의 마음은 얼마나 슬펐으랴. 그는 이미 3명의 딸을 같은 수녀원에 보냈고 데레사까지 4명째였던 것이다. 그러나 그는 하느님을 위하는 마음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쓰라림을 잘 참았다. 그의 이 거룩한 희생은 훌륭하게 보답되었으나 마지막으로 하느님께 바친 막내딸이 위대한 성녀가 되어 모든 사람의 존경을 받게 된 것이다. 성인이 되려면 항상 분투 노력해야 한다. 데레사도 불효불굴의 노력과 무수한 시련을 겪고서 성덕에 도달한 것이다. 그녀의 고행과 희생에 대해서는 오직 하느님께서만 잘 아시는 일이지만 사람의 눈에 띄인 것도 몇 가지 있다. 그러나 데레사에게 어떤 장점이 있는가에 대해서는 원장이나 동료 수녀들도 오랫동안 모르고 지냈다. 그녀의 성덕의 뛰어남을 깨닫게 된 때는 이미 데레사의 여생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였다.
그녀는 어린이와 같은 완전한 순명의 덕을 배우기 위해 온갖 노력과 희생을 다했다. 어떠한 천한 일이든 이를 즐겨하고 자기를 완전히 극복하는 극기의 덕을 닦기에 전심했다. 그녀는 본래 체질이 약해서 병에 걸리거나 혹은 불편을 느낄 때가 많았다. 그러므로 그녀가 얼마나 고생을 했고 또 얼마나 분발심을 가지고 살았는가는 오직 하느님께서만이 아실 것이다. 데레사는 하느님을 열애하고 또 다른 사람도 뜨겁게 사랑하여 모든 영혼을 구하려는 열에 불타고 있었다. 그래서 그녀는 죄인들의 회개를 위하여, 사제들을 위하여, 특히 먼 지방에 가 있는 선교 사제들을 위하여 끊임없이 기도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오랜 중병으로 병석에 누워 있으면서 견디기 힘든 고통을 한마디 불평 없이 참아 견디며 머나먼 지방에서 선교하는 사람들을 위해 바쳤다. 그러므로 이 훌륭한 선교사인 데레사를 교황께서 전 세계 신학교와 선교 사업의 수호성인으로 정한 것은 지당한 일이었다. 데레사는 사후에도 좋은 일을 많이 하겠다고 했다. 그녀가 임종 때 내가 천국에 가면 지상에 장미의 비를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한 것은 그런 의미였고 장미의 비는 은총을 말하는 것이었다. 실제 그녀는 천국에서 많은 사람의 영혼을 구하고 또 많은 죄인들을 회개의 길로 인도한 것이다. 그녀는 1897년에 선종하고 1923년 시복, 1925년 영광스러운 시성식을 받았다. 데레사를 공경하는 신심은 그 사후 즉시 전 세계에 전파되었다. 그 원인은 데레사의 전구로 인해 많은 기적이 있었다는 것뿐 아니라 그녀의 훌륭한 덕망에도 기인한 것이다. 데레사는 별로 세상 역사상에 남을 만한 대사업을 이룩한 것은 아니다. 다만 하느님을 열애하는 마음에서 매일의 자기의 본분, 더구나 사소한 일까지 빈틈없이 충실히 지켰기 때문에 이런 큰 영광을 차지한 것이다.
교훈. 우리도 성녀 데레사의 길을 따르자. 이는 작은 길이라고 불리며 매일의 임무를 충실히 이행하며 모든 기쁜 일, 슬픈 일을 겸손되이 잘 감수하면서 하느님께 감사하는 것을 뜻하는 것이다. 이는 사람의 눈에는 뜨이지 않을 보잘것없는 일일지는 모르나 하느님 대전에는 진실로 위대한 가치가 있는 것이다.